어군탐지기 베스트 쓰리 최강 낚시기구로 물고기를 붙잡으세요. 여러분, 물속의 비밀을 밝혀줄 최강의 파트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낚시하면서 물속 상황 파악이 어려웠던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다양한 환경에서 낚시 효율성까지 고민이었다면 주목해주세요. 바로 알람 백 미터 수중 음파 탐지기입니다. 이 제품은 최대 칠십삼 미터 깊이의 물고기를 탐지할 수 있고요. 다양한 환경에서도 뛰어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. 감도와 수심 표시기가 있어서 세부 정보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으니까 낚시가 훨씬 편리하고 즐거워질 거예요. 사용자분들은 이 탐지기로 이전보다 더 많은 물고기를 낚는 데 성공했고, 배터리 절약 모드 덕분에 장시간 낚시도 문제 없었다고 하네요. 이제 알람 백 미터와 함께 최고의 낚시 경험을 누려보세요. 끝없는 수역 속에서 물고기를 찾는 게 어려우셨나요? 넓은 수역에서 물고기를 쉽게 찾아주는 솔루션, 럭키 에프에프 구일팔 씨더블유엘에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무려 구백팔십 피트의 무선 범위를 자랑하며 넓은 수역에서도 물고기 탐색에 탁월한 성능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사십오 도 소나 빔 덕분에 깊숙한 물속까지 탐지할 수 있어 어디서든 물고기를 놓치지 않습니다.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탄탄한 포장 상태에 아주 만족한다고 합니다. 럭키 어군 탐지기로 더 넓은 수역을 정복해보세요. 이 제품은 낚시 애호가라면 놓칠 수 없는 혁신적인 아이템, 바로 럭키 음파 탐지기입니다. 물고기 찾기가 힘드셨다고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이 탐지기는 수심과 수온까지 실시간으로 알려주며 최대 사십오 미터 깊이에서 물고기의 위치도 정확하게 파악해줍니다. 무려 에프에프 일공팔 대시 일 씨더블유엘에이 무선 센서를 통해 최대 백오십 미터 거리에서도 작동하니까요. 복잡한 설정 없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낚시의 효율을 한층 높여준답니다. 특히 넓고 깊은 수역에서도 손쉽게 물고기를 찾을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충전기도 편리하다는 평이 많았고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 덕분에 리뷰들이 좋더라고요. 럭키 음파 탐지기로 이제 낚시가 더 쉬워집니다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